자, 12월 11일이고요. 오후 9시 지나가고 있습니다. 많이 늦었습니다. 이것저것 찾아보느라고 영상이 좀 늦어지고 있는데, 자, 일단 클로봇 오늘 하루 흐름을 자, 살펴보자면, 참 저는 김선생입니다. 잊지 마세요, 김선생. 뭐 여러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지만 일단 이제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최근 흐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현재 이 구간에서 자, 외국인들이 여러분들 자, 요 상승 구간에서 이틀 빼고 다 계속적으로 순매수를 해왔는데 오늘 여러분들 클로봇 매도세가 좀 나왔습니다. 그죠? 외국인들의 이 매도가 나타났고, 매도의 주체를 좀 살펴보니까 이 JP모건에서 여러분들 매도가 나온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어요. 시간에서 지금 조금 하락을 했거든요. 시간에서 거의 한 0.78% 하락을 하고 마감을 했는데, JP모건 서울에서 여러분들 오늘 34만 주가 여러분들 매도가 나왔어요. 장중에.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게 여러분들 단기적인 이 하루의 흐름일지 아니면 추세적으로 여러분들 단기 조정이 나오고 나서 반등을 할지는 우리가 좀 지켜봐야 돼요. 근데 오늘 여러분들 선물 옵션 동시 만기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아래 꼬리를 달고 이제 밀어 올렸죠. 이거는 여러분들 30분 봉입니다. 30분 봉인데 좀 자세하게 좀 살펴볼게요. 자, 30분 봉에서 과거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저항이 나왔던 자리에서 최근에 여러분들 뭐가 나왔습니까? 그쵸? 지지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지지를 받고 여러분들 돌려주는 흐름에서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거래가 붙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거래가 여러분들 자, 붙어줘야지 여러분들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새로운 가격대가 여러분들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죠? 그런 힘이 부족하다. 왜 그런가 살펴보니까 선물 옵션 동시 만기 다음 날에도 여러분들 주가의 하락이 나타날 때가 거의 80% 이상입니다. 특히나 내일은 금요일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상승분에 대한 반납 흐름이 일부 나타날 거고, 다음 주 금요일, 그죠? 다음 주 금요일은 자, 미국 여러분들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이기 때문에 다음 주까지는 계속적으로 변동성이 있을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클로봇도 같이 빠질 것이냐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다음 주의 흐름을 좀 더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 다만 단기적으로 눌러줬을 때 이 49,500원 근처를 여러분들 지켜준다면 다시 여러분들 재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자, 이걸 만약에 지켜주지 못했을 때, 자, 이 핑크색 선 있죠. 그쵸? 지금 현재 채널 안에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이 중심 가격에서 여러분들 지지를 받고 돌려줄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과거에 여러분들이 중심 가격을 이탈했을 때 상승할 때마다 여러분들 저항을 받았던 구간입니다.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기 때문에 뭐예요? 그쵸? 지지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있어요. 지지를 만들어줄 가능성. 만약에 여기까지 온다면 우리가 이때 매수를 할까 말까에 대한 부분을 준비를 해야 돼요. 준비.
자, 근데 왜 클로봇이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는가? 그죠? 조정은 나오더라도 추세적으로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만들어줄 수 있는 종목 중에 여러분들 하나라고 보여지는데 왜, 그쵸? 클로봇인가? 에 대한 부분을 살펴본다면 이 로봇과 관련해서 여러분들 미국에서 지난주에 여러분들 뭐가 있었습니까? 로봇 산업 육성에 나선다는 얘기가 있었죠. 근데 내용을 상세하게 보게 되면은 결과론적으로 여러분들 중국을 견제하고 미국 내 로봇 산업을 부흥하겠다는 미 정부의 일관적인 기조다. 그죠? 타 산업에서는 이 타 산업에서의 미 정부 기조로 보아서 로봇 분야에서도 미국 현지 생산, 자, 미국산 로봇 수출 확대 등 움직임 가능성이 높다. 자, 미국은 제조 능력이 약점인데 중국을 배제한 공급망을 재구축하는 과정에서 제조 능력이 검증된 어디? 한국과 일본 등 우방국의 도움을 필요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되어 있죠. 1차적으로는 로봇과 부품을 미국 내 제조하는 기업에 대해서 이제 수혜가 될 거고, 2차적으로는 중국산 로봇 부품 배제 기대감에 의한 국내 부품 산업용 협동 물류 로봇 분야 또한 관심이 유효한데, 기계적인 움직임을 위해서는 여러분들 부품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근데 이 기계가 알아서 움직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솔루션이란 게 필요해요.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이죠. 그걸 누가 한다? 클로봇이 한다. 이게 지금 현재 클로봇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다. 그래서 제가 과거에 여러분들한테도 클로봇을 우리 구독자님들께 함께 제가 이제 공유를 해드렸죠. 자, 클로봇 한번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8월 달이었을 겁니다. 일봉으로 좀 지켜보게 되면 요때가 8월 22일, 8월 22일, 요때가 8월 27일, 그죠? 8월 27일이고 8월 27일이 요 날짜네요. 8월 27일. 8월 27일 제가 요때 여러분들한테 클로봇, 그쵸? 말씀을 드렸죠? 요때입니다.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클로봇 상단 저항 가격 20,450원과 22,000원이 있다. 자, 하단 주요 가격은 16,000원이다. 근데 상단 22,000원 넘어서고 안착 시 새로운 추세가 뭐요? 시작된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그죠? 자, 이게 가장 이제 핵심적인 내용인데, 자, 어떻게 됐습니까? 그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러분들 쭉 상승을 했는데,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11월 달이었을 겁니다. 11월 달 언제냐 한번 볼까요? 자, 클로봇 비중 70% 이상 수익 실현해 나가세요라고 말씀드렸죠. 11월 5일입니다. 제가 요때 여러분들 수익, 그쵸? 비중 70% 이상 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다시 여러분들 재상승을 하고 있죠. 그죠? 아직까지 30%를 여러분들 보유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클로봇을 여러분들 함께 움직여 보실 분들은 오늘 여러분들 제 영상을 보시면서 좋아요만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만 부탁드리고 상단에 7676-4223번으로 여러분들 자, 김선생이라고 남겨주세요. 자, 김선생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 방에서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방은 여러분들 100% 무료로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이 방에서 여러분들한테 뭐 종목에 대한 대응뿐만 아니라 뭐가 있냐면, 자, 여러분들 그쵸? 이 텔레그램 전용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뭘 해드리고 있죠? 교육적인 내용도 많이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자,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이 방에서 여러분들 뭘 해드리고 있냐? 자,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 사실상 이 내용을 좀 보게 되면은, 자, 실제로 여러분들 진행 중인 내용입니다. 실제로 진행 중인 내용인데 보시게 되면, 자, 우리가 원금 100만원으로 시작했고요. 그죠? 원금 100만원으로 시작을 했고, 자, 지금 현재 뭐예요? 그쵸? 원금 100만원 플러스 수익금 합계를 보게 되면 276만원입니다. 자, 276만원인데 이걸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자, 복리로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어요. 복리가 뭐예요? 내가 100만원으로 종목을 샀는데 뭐 10% 수익이 났다. 그럼 내 계좌는 110만원이 되겠죠. 이 110만원을 여러분들 다음 종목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 뭐라고 있다? 그쵸? 100만원 1억 벌기를 진행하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작년에도 여러분들 구독자님들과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정상적으로 이제 잘 마무리를 했고, 이번에 여러분 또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산타랠리가 이제 또 진행이 됩니다. 그쵸? 지금 한 종목도 진행 중에 있고요. 진행 중에 있는데, 자, 여러분들도 늦지 않게 함께 참여하셔가지고 교육도 받으시고 종목들도 받으시고, 그리고 단기 종목, 자, 100만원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한 종목은 제가 따로 여러분들한테 뭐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신호를 드립니다. 자, 이렇게 신호를 드리는데, 다른 종목들이 여러분들, 그죠? 다른 단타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제가 올려드린 내용들을 좀 보시게 되면은 많은 내용들이 올라가 있어요. 많은 내용들이 올라가 있습니다. 자, 이 내용들을 보시면 대부분 여러분들 차트와 함께 올려드리고 있죠. 뭐예요? 그쵸? 교육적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눈에 익으라고, 언제 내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쵸? 눈에 익으라고 이렇게 여러분들 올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918분이 이제 함께하고 있습니다. 918분이 지금 함께하고 있는데, 자, 중요한 건 여기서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 뭐 했습니까? 클로봇 제가 또 말씀을 드렸죠. 요거는 이제 월요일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12월 8일날 클로봇 내일 돌파가 예상되네요. 말씀드리고 나서 클로봇 어떻게 됐죠, 여러분들? 그쵸? 제가 요때 월요일날 말씀을 드렸는데 화수 올랐습니다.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죠? 자, 그리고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지난주 금요일날 제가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전고점 돌파 시도 계속 나올 겁니다. 돌파 시 매수 유효합니다. 돌파 시 거래대금 1000억 이상 나오는 게 좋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에코프로. 제가 요 12월 5일 금요일날 요 날짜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 자, 실제로 여러분들 어떻게 됐습니까? 그죠? 급등을 했죠. 요 날짜에 여러분들 무려 22%가 상승했어요. 22%가 상승했습니다. 그죠?
요렇게 여러분들 단타 칠 수 있는 종목들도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죠? 구독만 해주시고 좋아요만 해주시고 여러분들 무료로 이 혜택을 여러분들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자, 여러분들 이 뉴스 보셨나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더 집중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공기로는 한계다, 이젠 물이다. KT클라우드가 내년 4월부터 액체 냉각 시대를 연다고 합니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에요. 과거부터 나왔던 소식이지만, 자, 이제 여러분들 주가가 적극적으로 반응을 할 것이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집중을 해주세요. 이와 관련된 종목 중에 하나 여러분들 히든 종목을 드릴 건데, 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액침 냉각이 왜 필요한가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죠? 이 AI 데이터 센터 폭증에 따른 냉각 효율성 확보 요구가 지금 증가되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이 뭐냐면 최근 이제 국내외 클라우드 사업자들이 자, 이 AI 서버 투자 규모를 여러분들 자, 빠르게 늘리고 있습니다. 서버 발열을 효율적으로 제어할 기술이 핵심 경쟁력이 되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 정부 지자체의 데이터 센터 에너지 규제 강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전력 사용량이 급증하면서 이 정부와 지자체는 신규 데이터 센터 허가 시에 에너지 효율 기준을 더욱 강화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자, 최근에 이제 글로벌 IT 대기업들의 이 액침 냉각, 이 기술 표준화에 대한 부분이 착수가 되고 있다. 자, KT 클라우드 내년 4월 액체 냉각 시대 연다라고 되어 있죠. 자, 글로벌 IT 대기업들 액침 냉각 기술 표준화 착수한다라고 합니다. 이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그리고 아마존 등 이 글로벌 기업들이 액침 냉각 방식의 표준화 작업에 돌입하면서 이 산업 생태계가 여러분들 빠르게 정비가 되고 있어요. 자, 이것은 향후에 여러분들 우리가 어떤 부분을 봐야 되냐면 이 부품이나 그쵸? 장치, 제조업 이 부분들을 포함한 전체 공급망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 모아가야 됩니다. 이 표준화가 고도화될수록 장비 규격이 자, 뭐가 되죠? 명확해지고요. 이 국내 기업들의 기술 상용화 속도도 자, 빨라지고 있는 만큼 관련 설비 소재 공급 기업이 장기적인 여러분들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커요. 지금이 여러분들한테 기회다라는 얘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지만 그 중에 핵심인 그 기업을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돼요. 자, 그 핵심이란 게, 자, 액침 냉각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뭐가 필요하냐면 물이 전기가 통하면 안 돼요. 불순물이 여러분들 제로여야 됩니다. 자, 이것까지는 좋아요. 근데 우리가 이 액침 냉각 같은 경우에는 어찌되었든 얘도 액체이기 때문에 뭐 GPU라든지 그쵸? 뭐 데이터 센터에 이제 사용할 때 이 HBM이라든지 아니면 GPU라든지 여러분들 뭐가 발생합니까?
그쵸? 돌리면 열이 발생해요. 그러면 그 열로 인해서 여러분들 물이 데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적정 온도로 유지시켜주는 장치가 있어요. 그걸 이 기업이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이, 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사실 때, 자, 10,000원 이하에서 매수를 할 수가 있어요. 목표가는 여러분들 30,000원 이상입니다. 왜냐면 지금 미래의 가치를 당겨왔을 때, 자, 주당 순이익 기준으로 해서 적정 주가가 여러분들 30,000원 이상 나와요. 30,000원 이상 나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교육해드린 내용을 토대로 본다면, 자, 이 기업은 조만간 여러분들 뭐가 나온다? 그쵸? 지지가 나올 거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상단에, 그쵸? 상승할 때 눌림목이 한번 생겼습니다. 조정이 나왔죠. 여기 고점을 돌파할 때 뭐가 나왔습니까? 그쵸? 뭐가 나왔어요? 거래 증가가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고 현재 여러분들 주가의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아까 교육해드린 내용이 뭐예요? 자, 여기보다 여기에 거래 대금이 증가하고 돌파를 했을 때, 돌파하고 조정이 나올 때 여러분들 요 가격대가 여러분들 지지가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자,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사야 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이익이 증가를 하고 있어요. 주당 EPS도 여러분들, 주당 순이익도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 매출도 여러분들 증가하는 기업이에요. 그동안 적자가 한 번도 없었던 기업이고, 특히나 영업이익이 줄다가 여러분들 영업이익이 다시 늘어나는 이 형태가 주가에 여러분들 큰 상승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아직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가 안 되어 계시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이 기업을 여러분들 몇 개월 앞을 보고 투자하면 됩니다. 뭐 1년, 2년 투자하는 거 아니에요. 단 몇 개월입니다. 아시겠죠? 자, 상단에 7676-4223번으로 자, 문자로 여러분들 히든이라고 남겨주세요. 히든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기존 구독자님들과 함께 이 종목 여러분들 미리 선점을 해서 자, 수익에 여러분들 팔 겁니다. 여러분들 혼자 하는 거 아니에요. 아시겠죠? 혼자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자, 참여하실 분들 늦지 않게 여러분들 참여를 해 주시길 바라겠고, 오늘 현재까지 지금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자, 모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드리면서 자, 25년 마무리하면서 앞으로 다가올 산타랠리 누릴 수 있는 주식시장의 주도주, 그리고 타점 분석, 그리고 후속 업종, 그리고 종목 분석, 이 주도주와 후속 업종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면서 이 구독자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이 오프라인 특별 세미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증권가의 별 같은 분을 특별히 초청을 해서 같이 진행하기 때문에 자, 이름만 들어도 아실 만한 이 경제방송 출신 전문가와 함께 세미나 진행합니다. 이 종목에 대한 방향성을 잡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새로운 후속 종목 잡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이 참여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참여 신청 원하시는 분들은 자, 문자로 이 상담 번호 7676-4223번으로 여러분들 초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참여가 가능하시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꼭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많은 내용들을 좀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